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지구 밖 우주로 나가게 된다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저글링을 해보고 싶습니다. 우주에서 하는 저글링은 영상으로도 보고 또 충분히 상상도 가능하지만 실제로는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것은 국제저글링협회 아이제이에이에서 발행하는 저글링 잡지 저글인데요. 이천구 년 여름판입니다. 커버 이미지를 보시면 우주 정거장에서 테니스공으로 저글링을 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 당시의 경험을 특집 기사로 다뤘더라고요. 한 번은 제대로 집중해서 읽어보고 싶어서 여행 갈 때마다 챙기곤 했는데 어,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이번 컨텐츠를 핑계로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찬찬히 읽어봤습니다. 한 페이지, 두 페이지, 그리고 세 페이지, 네 페이지로 이루어진 기사인데 영어 원문으로는 가볍게만 읽어봤고요. 챗지피티를 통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다듬은 문장으로 여러분에게 읽어드릴 거예요.
취미탐험.
가장 먼저 여기에 있는 흑백 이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카메라에 잘 나오나요? 왼쪽에 있는 분은 돈 윌리엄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분은 캐롤 보코라고 하는데요. 천구백팔십오 년 나사에서는 Toys in Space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했는데요. 미국 국민들의 세금으로 운영하다 보니 그들의 관심을 끌어내기 위해서 우주에서 각종 장난감을 다루는 모습을 공개했다고 해요. 그때 윌리엄스는 어, 저글링을 보여주고 싶어서 저글링 빈 백을 챙겨가려고 했는데 어, 챙겨가지 못했다고 하고요. 대신에 사과와 오렌지로 저글링을 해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Alright, Richard, tonight juggling practice, 저글링 연습, 이 제로 G, 무중력에서의 저글링의 연습을 어떻게 했었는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돈 윌리엄스와 캐롤 보코가 했지만 이천팔 년에 갔다 왔을 때에는 어, 그레고리 차미토프 사십육 세, 그리고 리처드 게로트 사십칠 세, 이 두 분이 저글링을 했다고 해요. 아, 그리고 보니까 천구백팔십오 년 그 당시에는 저글링을 정말 몇 분밖에 못했대요. 사과와 오렌지로 한 몇 분 정도 저글링을 하고 또 이제 주고받는 패싱 저글링 한 여섯 번 정도 해보고 끝냈다고 합니다. 뭐 다른 임무들이 많이 있으니까. 하지만 그로부터 이십삼 년이 지난 이천팔 년에 아까 말씀드렸던 리처드 게롯과 그렉 차미토프는 조금 더 자유롭게 저글링을 마음껏 했다고 해요. 그렉은 이렇게 회상한다. 리처드가 국제우주정거장에 왔을 때 우리는 거의 매일 밤 저글링을 했어요. 할 일이 끝나면 테니스공을 꺼내 들고 몇 시간씩 저글링을 했죠.
사실 자야 할 시간이었는데도 저글링이 훨씬 더 매력적이었거든요. 리처드는 마술의 열렬한 팬이었지만 저글링에는 그렇게 익숙하지 않았다고 해요. 저는 예전에도 여러 번 저글링을 시도했어요. 친구 중에는 저글러도 많았죠. 하지만 저는 능숙한 저글러는 아니었습니다. 공 세 개를 잠깐 돌릴 수 있는 정도였어요. 그래서 그는 아이에스에스 임무 전 그렉과 함께 하게 된다는 것을 알고 연습량을 늘렸다고 합니다. 조금이라도 따라가려면 연습을 해야 했어요. 그렉은 저보다 훨씬 숙련된 저글러였으니까요. 그렉은 엠아이티 시절 저글링 클럽에 가끔 들르곤 했지만 공식적인 저글링 공연을 할 정도로 연습하진 않았다고 해요. 어, 그는 공 세 개와 클럽을 돌릴 수 있었고 패싱, 주고받는 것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클럽 저글링도 우주에서 가능할 것 같았어요. 실제로 꽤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그 임무에는 클럽을 가지고 갈 수는 없었다고 합니다. 둘은 지상에서는 함께 저글링을 해본 적이 없었다. 그래도 아이에스에서 금방 감을 잡았다고 합니다. 아마 한두 시간 정도 연습했더니 괜찮은 장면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몇 시간 안 되어서 꽤 잘 맞춰졌죠. 그렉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리처드는 덧붙였다. 우주에서 저글링을 주고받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일이었어요. 우리가 했던 어떤 놀이보다도 그 결과가 너무 매혹적이었거든요. 지상에서는 리처드는 한 번도 성공적으로 패싱을 해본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주에서는 어떻게 될지 걱정했지만 의외로 아이에스에스에서는 거의 바로 성공할 수 있었다고 해요. 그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지상에서는 공이 중력 때문에 떨어지니까 던지는 속도와 타이밍이 아주 민감해요. 그런데 우주에서는 천천히 던져도 괜찮아요. 공이 떨어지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우주에서는 던지는 정확도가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죠. 원래 뭐 일반적인 저글링에서도 받는 것만큼이나 던지는 것이 조금 더 중요하긴 한데 우주에서는 훨씬 더 정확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렉은 이렇게 덧붙인다. 지상에서는 공이 포물선을 그리며 떨어지는데 우주에서는 그런 아크가 전혀 없어요. 직선으로만 움직입니다. 공 두 개를 위아래로 한 줄씩 돌리는 느낌이죠. 서로 다른 경로를 유지해야 해요. 리처드가 말한다. 지상에서 하던 것처럼 똑같이 하나, 둘, 셋 하고 던지면 공들이 중간에서 부딪힐 확률이 꽤 높았어요. 그래서 던지는 타이밍을 반대로 바꾸었더니 훨씬 더 잘 됐죠. 어, 이거는 정말 저도 해보면서 느끼고 싶네요. 윌리엄스가 천구백팔십오 년에 우주에서 무중력 저글링을 시도했을 때 그는 타이밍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게리엇과 차미토프도 공을 던지는 궤적뿐 아니라 속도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해요. 그렉이 설명한다.
누군가에게 공을 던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약하게 낮은 각도로 던져도 괜찮죠. 아니면 아주 높이 던져도 결국 떨어질 테니까요. 하지만 무중력에서는 다릅니다. 너무 세게 던지면 그대로 사라져버려요. 속도와 방향이 완벽해야 합니다. 지상에서는 공이 떨어지기 때문에 공이 다시 돌아올 시간을 신경 써야 하지만 우주에서는 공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연습할 수도 있어요. 그건 큰 장점이죠. 이걸 보니까 이 무중력에서는 공을 살살 던지면 천천히 가잖아요. 이걸 잡아올 수도 있고, 하지만 지구에서는 천천히 던지든 빨리 던지든 확 떨어지는 게 있으니까 이 부분 때문에 많이 어려워할 수 있지만 우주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공을 느리게 던지는 것에는 약간의 적응 기간이 필요했다. 지상에서는 일정한 리듬으로 던지는 데 익숙하지만 우주에서는 그 리듬이 오히려 방해가 되었다. 그렉은 회상한다. 공이 벽에 부딪혀도 다시 떠 있으니까 주워서 다시 던지면 돼요. 어떨 땐 공이 떠다니는 것을 그냥 모아서 다시 섞어서 던지기도 했죠. 어, 이게 무슨 말일까 싶지만 공에 부딪히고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멈춰 있거나 또는 튕겨 나오겠죠. 그리고 공이 막 모여서 그대로 있으니까 다 가져와서 다시 하면 된다는 그런 뜻으로 저는 느껴집니다. 그러던 중 리처드에게 한 가지 획기적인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공을 천천히 던지니까 서로의 자세를 바꾸면서 비행 궤도를 미세하게 조정할 수 있더라고요. 즉, 지상처럼 똑바로 서 있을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그들은 처음 며칠 동안은 같은 방향으로 발을 두고 패싱을 했지만 곧 실험을 다양하게 바꾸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리처드는 말한다. 첫 번째로 한 일은 그렉이 거꾸로 서는 것이었어요. 한 사람은 지구를 보고 다른 한 사람은 지구 반대 방향을 보고 던졌죠. 그런데도 아주 잘 맞았습니다. 사실 같은 방향으로 서 있을 때보다 더 쉽게 느껴졌어요. 서로 다른 방향으로 몸을 두니까 공의 궤적이 겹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완전히 새로운 문제도 생겼다. 리처드는 덧붙인다. 이제는 서로의 어깨 방향을 생각해야 했어요. 어떤 어깨 위로 공을 보낼지, 그리고 상대가 어떤 각도로 받을지를 계산해야 했죠. 그는 이어서 말한다. 중력이 없으니까 던질 때의 힘의 감각이 사라져요.
지상에서는 팔을 움직이면 중력이 얼마나 작용하는지 느낄 수 있잖아요. 하지만 우주에서는 그런 피드백이 없습니다. 대신 정확한 속도 조절이 매우 매우 중요해졌죠. 패싱을 익힌 뒤 그들은 한 단계 더 나아가기로 했다. 이번에는 둘 다 아무 데도 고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저글링을 하는 실험이었다. 그렉이 회상한다. 처음에는 서로의 발을 걸고 버텼어요. 그 상태로 패싱을 시작했죠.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 둘 다 완전히 공중에 떠있는 상태가 된 거예요. 그때야말로 진짜 부유 저글링, 떠있는 저글링이었죠. 서로가 미묘하게 움직이니까 공의 궤적도 함께 흔들렸어요. 그걸 조정하는 게 정말 어려웠지만 동시에 너무 재미있었어요. 와, 단순히 던지고 받는 것도 굉장히 다양한 변수가 있다 보니까 너무 새롭고 정말 재미있었을 것 같습니다. 리처드는 덧붙인다. 패싱은 우주에서 정말 흥미로운 실험이었어요. 우리가 한 어떤 놀이보다도 더 매력적이었죠. 중력이 없기 때문에 속도와 궤적의 정확도가 모든 걸 좌우했어요. 그리고 지상에서는 불가능했던 방식으로 우리의 자세를 조정할 수 있었어요. 서로 구십 도 각도로 돌거나 심지어 거꾸로 된 상태에서도 패싱이 가능했죠. 마지막으로 그렉은 이렇게 말한다. 지상에서는 중력이 공을 잡아주기 때문에 팔을 움직일 때 감각적으로 얼마나 세게 던지는지 알 수 있잖아요. 하지만 우주에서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얼마나 정확하게 던질 수 있는지를 새롭게 배워야 했습니다. 오, 이 문장이 되게 인상적이네요. 중력의 도움 없이 던지는 건 완전히 다른 기술이에요. 하지만 그만큼 도전적이고 정말 멋진 경험이었어요. 음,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요. 우리가 저글링을 처음 배울 때 자꾸 바닥에 떨어지니까 이 중력이 원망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그 원망스럽던 중력도 없으면 어, 터지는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글링을 하다 보면은 이 중력과 함께 힘을 주고받고 노는 하나의 어, 중력놀이라고도 표현하고 싶은데, 어쨌든 이 우주에서는 중력이 없이 제로 G에서 하는 거니까 어, 저도 꼭 경험해보고 싶습니다. 정말 상상해보세요. 던지면 떨어져야 되는데 얘가 안 떨어지고 계속 가거나 또는 멈춰 있는 거예요. 얼마나 재밌습니까? <laughs> 또 우리 대원들이 이 테니스공으로 저글링을 많이 시도할 텐데 우주 정거장에서도 테니스공으로 저글링을 했다는 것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어떠셨나요? 단순히 우주에서 저글링을 할 때 상상되던 것들과는 조금 더 다른 또 디테일한 내용들이 있죠. 저도 그래서 더욱더 우주에서 저글링을 해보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저글링 전문 잡지 저글에는 저글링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이걸 수십 권 가지고 있는데요. 영어 원문이라서 거의 다 읽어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기술이 좋아져서 그냥 폰으로 찍어서 번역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종종 읽어보고 또 인상적인 기사가 있다면 또 이렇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곧 조만간 우주 비행사가 될 예정인 분이 계시다면 연락주세요. 제가 가서 저글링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죽기 전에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 대신에 우주에서 저글링을 하는 최초의 한국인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